해와바다 소고기 듬뿍 나주곰탕 먹어보았어요. 국내산 한우로 정성껏 끓여낸 진한 맛 해와바다 소고기 듬뿍 나주곰탕. 푸짐하게 담긴 소고기 볼살, 맑고 진한 국물, 일 점 칠 배 더 푸짐한 소고기. 남녀 모두 좋아하는 건강한 한 끼. 오 분만 끓이면 완성되는 초간편 요리. 간편하게 차려낸 몸에 좋은 건강식. 아이들 식사로도 밥 말아 먹기에도 캠핑, 야식, 비상식량으로도 오케이. 택배로 받아보았는데 냉동 상태 그대로 꽁꽁 언 상태로 도착했고 빠른 배송도 좋았어요. 새로워진 진한 육수, 맑고 깊은 감칠맛, 소고기 듬뿍 나주곰탕.
그리고 코스피 오 점 오구, 에스앤피 오백 십삼 점 공사, 그리고 니케이 십칠 점 오.